여러분, Hi! 화짱노트예요. 소소하게 제 취미생활을 기록해보고자 시작했던 채널이었는데 여러분의 덕분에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넘었어요. 처음엔 혼자만의 기록 같았는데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고 같이 즐겨주시는 거 보면서 아, 나만의 취미가 아니라 함께 나누는 즐거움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귀엽고 아기자기한 인형들을 좋아했어요. 작은 걸 모으고 같이 여행도 다니고 그게 정말 큰 행복이었어요. 그런데 어른이 되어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런 취미들이 점점 잊혀져 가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순간 그 시절의 즐거움을 다시 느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용기를 내서 취미생활을 기록하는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게 혼자만의 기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같이 즐겨주시면서 제가 잊고 있던 행복을 다시 찾게 된 거예요. 이제는 단순히 취미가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우리 채널이라는 느낌으로 친구가 되어 놀아봐요. 여러분이 있어서 저도 더 행복하게 취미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백 명 이벤트 당첨자를 발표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당첨되신 분은 커뮤니티 공지 확인 부탁드려요. 그리고 진짜 이제 메인입니다. 천 명 감사 이벤트로는 많은 분들이 댓글을 원해주셨던 라부부 마카롱을 또 준비했어요. 이번엔 새 제품 마카롱 두 개! 며칠 전 마카롱데이 하이라이트 쇼츠에서 댓글을 확인해보니 마카롱의 표를 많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영상 댓글에 몽글몽글한 메시지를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직접 순번을 달아서 대댓글을 남기겠습니다. 네이버 시계 확인 후 랜덤 대포 뽑기로 공정하게 번호를 뽑을 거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소소한 일상과 귀여운 취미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할 즐거움들을 가득 담아 보여드릴게요. 다음 목표는 오천 명, 그리고 만 명 같이 달려가요. 감사합니다.